네, 안녕하세요. 제가 아까 전에 배웠, 배워, 배, 배웠을 때는, 음, 그 생크림 만들 때 이렇게 만났죠? 이번에는 이 티코 이거를 소개해 드릴 건데요. 그러기 전에 지금 제가 엄지에 이거 토핑을 이렇게 보-, 붙였는데요. 좀 괜찮더라고요. 이렇게 투명 매니큐어 바르고, 어, 이거 붙인 다음에 또 매니큐어 발랐어요. 근데 매니큐어는 몸에 안 좋다고 다른 곳에는 안 발랐, 최소한 안 발랐고요. 매니큐어는 진짜 안 좋대요. 먼저 티코 이거 소개할게요. 제가 티코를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편은 아니에요. 어, 보통도 아니고 좀 싫어해야 된다고 해야 되나? 좀 그래요. 한번 먹어보고 소개를 해드릴게요. 저희 집에 티코가 있었, 있었어요. 먹어볼게요. 처음에는 이 안에 있는 거랑 같이 먹어서 맛있긴 한데 마지막에는 이 초콜릿이 막 뭉쳐서 좀 그래요. 진짜 이 초콜릿만 마중에, 마중, 이 초콜릿만 나, 그 마지막에 뭉치지 않으면 더 맛있을 것 같아요. 음, 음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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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근데가 아니라 이 안에 있는 거는 개인적으로 되게 추천해드리고요. 그 이 초콜릿도 맛있긴 맛있어요. 근데 뭉치는 게 좀 싫죠. 되게 맛있긴 맛있는데 초콜릿 때문에 싫어요. 초콜릿도 되게 맛있어요, 근데. 근데 이 초콜릿이 저만 뭉치는 걸 수도 있어요. 근데 지금 먹어보니 되게 맛있어요, 갑자기. 음.
음, 지금, 지금 먹으면 되게 맛있네요. 갑자기. 하나 더 먹고 싶은데 제가 배 아팠거든요. 그래서 이거는 근데 진짜 잘 붙인 것 같고요. 어쨌든 잡담은 저리 치우라고 하고 티코 소개였습니다.